예, 오늘 이 에스겔 사십 장부터 사십일 장, 사십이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장차 회복시킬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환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사십 장은 이제 동쪽 문의 이 사이즈를 이야기했습니다만, 이제 그 다음에 이 더 들어가면 십칠 절부터는 성전 바깥들, 그리고 이십 절에는 바깥들 북쪽 문, 그리고 이십사 절에는 남쪽 문, 이십팔 절에는 안뜰 남쪽 문, 그리고 안뜰 동쪽 문, 삼십오 절에는 안뜰 북쪽 문, 그 다음에 삼십팔 절 이하에는 안뜰 북쪽 문의 이 건물, 부속 건물들을 말하고, 그 다음에 사십팔 절에는 성전 문 현관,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 현관, 그리고 사십일 장에는 성소, 지성소, 그리고 그 주변에 쌓여있는 골방들, 그리고 이 이제 제단들, 그리고 사십이 장은 제사장의 방, 아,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그냥 이렇게 보면 이게 우리가 한눈에 잘 안 들어오는데, 여러분 이, 이게 어떤 모양인지 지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한번 보시죠. 앞에 조명을 꺼주시고, 예, 조명을 내려주시고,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저 앞에 A가 예, 지성소입니다. B가 성소고, 예, 그리고 C는 성소로 들어가는 현관입니다. 이게 솔로몬 시대의 이상으로 더 아름답고 크게 이제 지어진 확장된 성전의 건물인데, 이게 이제 헤롯 시대, 예수님 시대에 아, 이런 사이즈로, 이것보다 좀 더 복잡합니다만 이런 사이즈로 제이 성전 시대 때 회복이 됐습니다. 이 제이 성전 시대 때 회복된 성전의 모습의 이 구조도는 아, 이제 얼마 전에 나온 그 요한계시록의 이, 그, 그 그림 지도가 자세하게 이제 그려져 있고, 아, 이제 요 그림은 제가 우리 홈페이지에, 아, 이제 자료실에, 새벽기도 자료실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글로 좀 번역도 하고, 그래서 요거를 자세히 보면서 이 본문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살펴보면, 아, 이게 이런 순으로 보면서 에스겔이 보고, 아, 그림을 그렸구나. 이걸 보니까 이렇게 딱 그래도 이게 좀 잡히는 것 같으시죠? 예. 그래서, 어, 이 동쪽 문, 그러면 이 동쪽으로부터 해서 성전 안쪽으로 내밀하게 들어가고, 이, 이, 이쪽이 서쪽입니다. 서쪽. 아, 그래서 이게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 안쪽에 이 벽, 외쪽 벽에 이 작은 칸칸칸들은 이, 이 성전 벽에 붙어 있는, 아, 방들입니다. 작은 방들, 제사장의 방들. 그래서 이 성전 안쪽으로도 방이 있고 이 바깥쪽으로도 낭실과 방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자, 이것들은 여러분이 보시면서 자세하게 그 내용을 보시고, 이제 사실 예, 이 그림을 이제 꺼주시고요.
사실 이제 오늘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성전 환상을 언제 그리고 어, 언제 보았고 또 하나님이 왜 보여주셨고 그리고 여기서 나타나는 이 성전의 대략적인 특징이 무엇인가 하는 부분에 우리가 좀 더 그 의미에 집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먼저 에스겔이 이 환상을 본 때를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절에 우리가 사로잡힌 지 스물다섯째 해, 성이 함락된 후 열넷째 해 달 열째 날 이렇게 얘기하죠. 성이 함락된 후면은 예루살렘 성이 함락된 후 십사 년이 지난 때입니다. 그리고 사로잡힌 것은 이제 시드기야 왕 바로 전에 마지막 왕인 여호야긴 왕, 여호야긴 왕 때 이제 이, 이 다윗 왕가가 마, 마지막 왕이 이제 무너지고 다윗 왕가가 무너지고 이때 이제 에스겔과 여러 이 유다의 엘리트들이 다 이곳에 포로로 바벨론에 잡혀왔죠. 자, 사로잡힌 지 스물다섯째 해. 요거는 이스라엘이 말하는 해방의, 대해방의 해인 희년. 희년이 오십 년마다 들어오죠. 칠 년 안식년이 이제 육 년이 지나고 칠 년째 안식년을 갖는데 칠 년 안식년을 일곱 번 가지면 칠칠 사십구, 사십구 년이 되고 사십구 년이 지난 다음 해가 오십 년째 되는 희년이 됩니다. 희년이 되면 이때 이제 과도하게 이제 자기의 선조들로부터 받은 땅을 빼앗겨서 노예가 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원래대로 풀어주고 땅도 원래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 이후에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분배했던 선조 때부터 왔던 땅을 다시 재분배하고, 요게 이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희년제도입니다. 물론 이 희년제도는 이스라엘 역사상 거의 실현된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희년제도를 마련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추구하는 하나님 나라의 이상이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죠. 그런데 이제 이들이 지금 포로가 된 겁니다. 완전히 포로가 돼서 그것도 같은 동족의 포로, 어, 종이 된 게 아니라 이방 민족 바벨론의 포로가 돼서 사로잡혀서 이제 끌려간 거죠. 자, 끌려갔을 때 너무너무 힘들고 절망스럽게 이십오 년이 지나갔습니다. 여러분, 이십오 년이 지나갔으면 젊을 때 갔던 사람이 그 당시의 나이로 하면 이제 노인이 된 거죠. 사십 대에 갔으면 육십 대 중반이 된 겁니다. 칠십이 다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절망스러워. 어, 나는 포로로 죽겠구나.
여기서 이 이스라엘의 운명은 끝나는 것인가? 이런 많은 회의와 고민이 될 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마라톤도 중간 반환점을 돌아서면서부터는 힘있게 다시 이제 절반을 돌았으니까 이제 막 가는데, 요 절반 갈 때 그 사십구 점 일구오면은 거의 한 절반, 한 이십사, 오 킬로미터, 요 이십삼 킬로미터부터 이게 막 갈 때가 너무너무 힘든 거죠. 체력도 바닥이 되고 막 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되고, 이때까지는 이제 절망 가운데 가는데, 일단 반을 돌면서 뛰기 시작하면, 아, 이제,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반 지났다. 아, 이제 삼십 킬로미터 지났다. 아, 삼십오 킬로미터 지났다. 아, 좀만 가면 된다. 이러면서 나를 격려하면서 이제 달려갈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희년의 절반, 이 절반을 뭐라 그럽니까? 터닝 포인트라고 그러죠. 영적으로 하면 이 터닝 포인트가 되는 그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 선지자를 부르셔서 아, 마침내 하나님이 갖고 있는 꿈과 비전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이 에스겔이 하나님께 이 환상을 보고 이제 이 예언을 하기 시작한 게, 여러분 팔 장을 보십시오. 에스겔 팔 장. 에스겔 팔 장을 보시면요. 아, 뭐라고 여기 보면은, 음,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닷새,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간 지 육 년쯤 됐을 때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데려가셔서, 어, 이스라엘 안에 있는 아주, 아주 만연한 죄, 우상숭배 쪄들어 있는 죄, 이걸 보고 하나님이 십팔 절에, 팔 장 십팔 절에 너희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어도 나는 듣지 않을 거다. 아주 절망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을 하신 하나님이 이제 그 말씀을 하신 지 십구 년이 지났을 때 마침내 하나님의 마음에 품고 계셨던 웅대한 비전을 보여주십니다. 그건 뭐냐? 회복된 성전의 모습. 이 회복된 성전의 모습인데, 여러분 이 모습을 보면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자, 오늘 말씀 보면 이 절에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제 에스겔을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시는데, 자, 매우 높은 산, 예루살렘 이스라엘 땅에 매우 높은 산, 여기는 아, 시온산을 말합니다. 성전산이라고도 하죠.
시온, 이 성전이 있는 이 성전산. 이게 고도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이, 이 고도가 이 중앙산지를 지나가기 때문에 아주 높은 산 골짜기 골짜기 사이를 지나서 지금도 그 골짜기 사이사이에 큰 도로, 다리가 위에 우리나라 고속도로도 보면 이게 높은 다리로 막 이렇게 쫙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런 도로들로 이 예루살렘을 막 관통하면서 가는데 여기가 해발 칠백사십 미터에서 높은 데는 칠백팔십 미터, 팔백 미터까지 됩니다. 예루살렘 산, 이 시온산이. 우리 계룡산이 팔백사십오 미터죠. 제일 높은. 근데 그 위에는 지금 이제 계룡산 제일 높은 곳에는 이 전파 중계소가 있기 때문에 그 밑에 고도가 좀 낮은, 그러니까 한 팔백 미터 정도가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갈 수 있는 계룡산의 제일 높은 그 고도와 예루살렘 이, 시, 이 시온산의 고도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게 높은 곳에 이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고 가서 하나님이 무너지고 폐파되었던 그 자리에 영광스럽게 세워질 하나님의 성전의 비전을 보여주십니다. 이거는 구체적으로 구현될 비전도 되겠지만 장차 하나님께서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 성취할 새하늘과 새 땅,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모습을 반영하는 것이죠. 자, 거기 가는데 여기 성읍 현상 같은 것이 있더라 그러죠. 새롭게 세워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자, 이때 가는데 이제 거기에 놋같이 빛난 사람 하나, 천사입니다. 이 천사가 이 성전의 사이즈를 이제 재기 시작하는데 손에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 갖고, 장대를 갖고 전체를 돌아다니면서 세세한 구조와 이걸 갖고 이제 재기 시작합니다. 측량하는 겁니다. 이 측량한다라는 건 뭐냐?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실현하실 바 될 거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제 다 이제 하나님께서 계획을 마치시고 실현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이 멸망당해서 완전히 절망할 때 뭘 품고 계시느냐? 회복을 꿈꾸고 계십니다. 그것도 온전한 모습의 회복. 우리를 회복시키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이제부터는 중요해지는 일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이, 이 볼 때 이 측량하는 도구가 독특합니다. 오 절에 그 천사의 손에 측량하는 장대가 있는데 이 장대가 길이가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자, 여기 보십시오 여러분. 팔꿈치에서 손가락까지를 이제 예루살렘 뭐 출애굽기 창세기 때도 나옵니다만 이게 뭐라고 그러냐면 규빗이라고 그럽니다. 한 규빗, 암만이라고도 하고요. 요 팔꿈치부터 여기까지가 보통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됩니다. 성인들은. 여러분 집에 가서 한번 이렇게 하고 재보십시오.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 사십오 센티미터인데 요걸로 보통 한 규빗, 두 규빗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게 어떻게 하냐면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자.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보통 요 정도의 이 한 규빗이 아니라 이 규빗에 손바닥 넓이 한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죠. 요 정도의 노-, 넓이를 더한 자로 측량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걸로 여섯 척. 그러니까 이게 보통 재는 이 성전보다 이 기준이 좀 더 높은 거죠. 그걸로 성전 사이즈를 재니 이전에 쟀던 성전 사이즈보다 훨씬 더 이게 막 이게 척이 높아질수록 높은 성전, 이전과는 다른 더 높은 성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 이제 성전을 향한 하나님의 기준이 높아진다는 거죠. 거룩을 향한 기준이 높아진다는 거죠. 성전에 나오는 정결의 기준이 높아진다는 거죠. 하나님께 드려야 될 제사의 기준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거룩한 성, 이 지성소, 성소와 지성소에 들어갈 기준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새로운 성전은 이전에 갖고 있던 의와는 다른 더 거룩하고 정결한 의를 갖고 나아가는 성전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성전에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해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새로운 성전에 이렇게 새로운 구조를 갖고 새로운 기준을 갖고 나아가는, 이 기준을 갖고 하나님께서 에스겔 사십 장부터 사십이 장까지 성전 전체를 아주 촘촘하게 구상하고 계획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과 비슷한 모습이 사실은 이제 헤롯 때 건설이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이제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십자가 전쟁이 일어나고 이슬람이 들어오고, 그래서 이 모습이 구현되어야 할 지금 예루살렘 성전 그곳에는 여기에 이슬람 사원, 황금 사원이라고 그러죠. 이슬람 사원이 사실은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냐? 요거는 하나님께서 나중에 거룩한 성 예루살렘으로 이루실 역사를 보여주는 거죠. 그 역사를 보여주며 장차 그 일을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메시아의 사역을 기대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에스겔은 절망 가운데 장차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역사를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에스겔 당대를 넘어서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다 온전한 거룩의 능력을 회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거룩한 새 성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걸음걸음 가운데 우리는 앞길을 다 헤아리지 못하지만 제일 어렵고 힘든 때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시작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이 교회를 붙들고 계시고 이 나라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기며 제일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암담하게 느껴질 때라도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의 비전을 신뢰하며 주여, 나의 걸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이 교회 주님의 능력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지금 이 코로나로 다 위축되고 얼마나 다들 교회마다 어렵습니까? 이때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도 보게 하시고 그 영광을 꿈꾸며 이 몸된 교회의 회복, 영광스러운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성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이 나라 하나님께서 품고 계시는 놀라운 계획과 비전을 통하여 모든 나라와 열방 가운데 예수 믿어 거룩한 부흥을 일으키고 모든 민족 가운데 예수의 복음을 힘있게 증거하는 주여 제사장 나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제일 어둡고 절망스럽고 탄식이 흘러나올 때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과 꿈과 역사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주여, 오셔서 붙드시고 새롭게 하시고 이 나라, 이 민족, 이 몸된 교회, 우리의 그 연약한 걸음이 하나님 놀라운 능력이 시작되는 새로운 출발점이 되게 하시고 절대 낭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소망 중에 주를 보며 주의 역사를 맛보며 기대하며 이를 위해 기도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